자갈치 공영주차장 부지 사용을 둘러싸고 중구와 서구 두 지자체가 장기간 갈등을 벌이고 있는데요. 처음 주차장을 지을 당시 토지 사용에 대해서 두 구청 간 명확한 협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. 결국 소송전으로까지 번지면서 재판에서 진 중구청이 매년 육천만 원의 변상금을 지불하게 됐습니다. 이승엽 기자의 보도입니다.
부산 중구와 서구 경계에 위치한 자갈치 공영주차장. 전체 면적 약 이천 제곱미터로 오십오 퍼센트는 중구, 나머지 사십오 퍼센트는 서구 소유의 땅 위에 지어졌습니다. 문제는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중구청이 이 주차장을 조성하면서 두 구청 간의 토지 사용 여부에 대한 명확한 협의를 진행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. 이런 상태로 이십여 년간 주차장이 운영돼 오다 최근에서야 무단 토지 사용 문제가 부각됐습니다. 서로 절반 정도의 부지를 소유한 두 지자체가 이곳 주차장을 각각 다른 용도로 사용하겠다고 나서면서 갈등이 불거졌습니다. 서구청이 지난 이천십구 년 이곳의 주차장 대신 친수공원을 짓겠다는 계획을 밝혔고, 주차난을 우려한 중구청은 이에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. 결국 두 구청 간의 소송전이 벌어졌고 중구청이 서구의 변상금 약 삼억 원을 지불하는 걸로 결론이 났습니다. 또 앞으로 매년 육천만 원씩 서구청에 변상금을 내야 하는 상황입니다.
부산시에서 민자 유치로 건립할 경우에는 중구 소유다 해가지고 이 주차장이 꼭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계속 운영을 해야 되게, 되니까.
지자체의 미숙한 행정으로 불필요한 소송 비용과 행정력만 낭비되고 있는 꼴입니다.
접경 지역에서 분쟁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정 관계 없이 또 건물을 지었다는 것도 사실은 언뜻 이해가 안 되고, 지자체 그 재정 자립도도 진짜 거의 최하 수준인데 배상금을 이렇게 또 물고.
서구청은 해당 부지가 서구의 관문에 위치한 만큼 주차장을 새로운 용도로 사용하겠다는 계획을 포기하지 않고 있고, 중구 역시 입장을 굽히지 않고 있어 갈등을 풀 해결법은 현재로선 없어 보입니다. 엠비씨 뉴스 이세엽입니다.